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6월 20일 목요일 KBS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어제 오전 10시를 기해 원주를 포함한 도내 7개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됐는데요. 폭염주의보는 체감온도 33도를 웃도는 상태가 이틀 이상 지속되거나 더위로 인한 큰 피해가 예상될 때 내려집니다. 오늘도 도내 대부분 지역이 낮 최고기온 35도 안팎을 보이며 무덥겠는데요. 지난주에 비해 더위가 극심해 야외 활동 시 각별히 주의하셔야겠고요. 맑고 더운 날이 이어지는 내륙과 달리 남부지방에는 장맛비가 내리겠는데요. 우리 지역은 주말에 흐린 날씨 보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최혁진 상지대 연구 교수님과 함께 도내 주요 이슈 살펴보고요. 원주시가 농업인들의 소득 안정과 농촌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강원도 농업인 수당을 지급합니다. 리포터 현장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월군이 예비 귀농 귀촌자를 대상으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귀농귀촌 삼도리 학교 7기생을 모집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죠. 6월 20일 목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는 강원지역 부동산 시장 동향과 전망에서 강릉은 2년 전 전세가가 높았지만 최근 매매 가격과 전세가가 빠르게 하락하면서 역전세와 깡통전세가 확대될 우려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행은 또 올해 4월 기준 강릉 지역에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보다 높은 이른바 깡통전세 위험 가구 비중은 19.3%로 강원도 전체 8.8%의 2.2배에 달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강원도 내 전체 위원회 중 13%는 2년째 열리지 않아 무늬만 위원회로 드러났습니다. 올 4월 기준 강원도가 법령 등에 의해 설치한 18개를 포함해 운영 중인 위원회는 총 207개입니다. 이 가운데 지난해 1월부터 현재까지 한 번도 열리지 않은 위원회는 13%인 27개입니다. 강원도는 존속 시한이 도래하거나 기능이 유사한 위원회 5개는 연내에 정비하고 2년 경과된 위원회는 재정비할 계획입니다.
원주시가 원도심 상권 활성화를 위해 평원로 구간에 노상주차장 20면을 확보했습니다. 위치는 풍물시장에서 평원사거리 인근까지 이어지는 평원로 620m 구간인데요. 이 주차장은 위탁운영 사업자가 선정될 때까지 무료 운영되고 위탁사업자가 선정되면 8월 이후 유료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주차장 준공에는 사업비 1억 8천만 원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최혁진 상지대 연구교수와 함께 강원 지역의 주요 현안 짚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은 원주의 식수원 문제와 영월군 인구 감소 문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는데요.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책으로만 뵀는데 멋지시네요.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네, 네.
<laughs> 네, 아침부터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사안 살펴볼 텐데요. 하루 평균 12만 7천 톤의 수돗물을 공급하고 있는 원주시가 현재 6만 3,900톤은 원주 취수장에서 그리고 나머지 절반인 6만 3,100톤은 횡성댐에서 공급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횡성군이 지난 2010년부터 지속적으로 원주 취수장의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현재 상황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일단 뭐 횡성군 입장이 이해가 좀 가는 면이 있는데요.
네.
지금 우리 원주 시민들이 하루에 13만 톤 가까운 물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반반씩이 하나는 이제 횡성댐에서 오는 것이고 하나는 소초면 장양리에 있는 원주 취수장에서 공급을 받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원주 취수장의 상수원 보호구역에 횡성권 지역이 들어와 있어요. 모평리라든가 반곡리라든가 목계리 지역이 들어와 있는데 횡성군 입장에서는 지금 지방소멸 이슈도 있고 인구도 계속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을 산업단지로 좀 개발하고 공장을 좀 유치해서 인구를 더 유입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싶어 하는데 사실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묶여 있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횡성군에서는 그 원주 취수장 같은 경우에를 좀 폐기를 하고 횡성댐에서 전격적으로 좀 물을 공급받는 것을 요구를 좀 하고 있는 건데요.
음.
뭐 이 문제는 사실 2015년에 강원도하고 원주시하고 횡성군하고 수자원공사가 실시협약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는데 원주시 입장에서 이 협약을 받아들이기가 좀 쉽지 않은 모양이에요.
음.
대략 2035년이 되면 물 부족 현상이 좀 심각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횡성댐에서 공급받는 물량으로 원주 시민들이 필요한 물을 충분히 공급하기 어려워서 현재 예측으로는 한 5천 톤가량이 매일 모자라는 상황이 되고요. 또 하나는 최근에 기후위기 때문에 예측 불가능한 기후 환경들로 인해서 물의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원주시로서는 횡성군의 요구를 받아들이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 거죠.
그렇군요. 물 부족 얘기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렇게 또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또 이제 자세한 수치로 알려주시니까 와닿는데요.
네.
원주시 관계자는 이제 횡성댐에서만 물을 공급받으면 향후 한국수자원공사의 물값 인상에 대처하기 어렵다라고 하면서 이제 새로운 급수원 발굴이 필요하다는 점을 언급했는데 현재로서는 어떤 대안이 논의되어야 할까요?
네. 네. 네, 네. 사실 뭐 대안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우선은 이제 원주시가 물이 기본적으로 충분하게 공급받기 어려운 지리적 환경들을 좀 가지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횡성군에 일정하게는 의존할 수밖에 없고, 뭐 충주댐이나 이런 곳에서 이제 물을 끌어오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지만 거리상으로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저는 사실은 이 물 문제와 관련해서 식수 생활용수 문제와 관련해서 원주시가 좀 전향적인 준비를 해야 될 시점이 되지 않았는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사실 아쉬운 건 원주시죠. 횡성 입장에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은 물을 원주에 못 주겠다 이래버려도 그만이죠, 사실은.
그쵸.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은 서로 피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
저는 두세 가지 준비들을 지금부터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기후위기 시대에 맞게 지금 전 세계의 많은 도시들이 그동안의 물에 대한 그 행정계획을 전면적으로 개편하고 있어요. 뭐 기후위기가 되면 홍수도 나고 막 그러는데 물이 오히려 더 넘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큰 홍수가 나면 오히려 식수는 부족해집니다. 왜냐하면 공장의 오폐수라든가 이런 오물들이 다 쓸려 나오기 때문에 식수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네.
취수장도 일정 기간 문을 닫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기후위기의 시대에 걸맞는 물 자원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시민들에게 공급할 건지에 대한 세부 계획이 마련이 돼야 되고요.
네.
두 번째는 행정구역 개편 등에 대해서까지 광범위하게 횡성군하고 협의를 시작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보게 되면 이제 부울경 메가시티 얘기가 전국적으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수도권에 도저히 우리가 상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부산, 울산, 경남이 행정통합을 해나가겠다라는 거고요.
네네.
최근에 충청권도 대전, 충남도 수도권의 이 상태로는 도저히 지역을 지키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행정협약, 행정통합까지를 바라보고 메가시티 구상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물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 또 횡성에서 일하는 많은 공직자라든가 회사의 직원들이 원주권에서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서로 다른 행정구역이다라는 생각을 조금씩 내려놓고 어떻게 하면 하나의 생활권역이다라는 생각 속에서 행정의 협약 체계들을 만들어 나가고 이런 물자원의 관리에서부터 해서 함께 미래의 하나의 도시가 될 수 있다라는 비전까지도 세워나가는 그런 전향적인 자세를 원주가 먼저 시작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네, 원주 시민들이 용수 사용을 함에 있어서 불편함을 겪지 않도록 말씀하신 것처럼 원주시와 횡성군이 원만한 합의점을 잘 도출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네.
다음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영월군이 인구 3만 7천 선까지 붕괴될 위기에 놓여 있는데요.
네.
사실 인구 감소 문제는 도내에서 영월군만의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연간 500명씩 지속적으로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현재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가요?
지금 이제 고령화가 되면서 또 출산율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또 청년 인구는 일자리 때문에 지역을 빠져나가고 있어서 이 복합적인 위기에 많은 군들이 놓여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인구가 빠른 속도로 감소하고 있는데요. 인구 감소의 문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인구가 감소하면 장사를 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영업을 하기가 쉽지 않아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근린 서비스, 의료라든가 마트라든가 이런 것들도 문을 닫게 되고 심지어 주유소도 문을 닫을 수가 있어서 정주 여건이 굉장히 악화되는 문제가 생겨납니다. 또 인구가 2만까지 막 밀려서 떨어지게 되면 행정기관이 유지가 되기도 쉽지 않은 상황들이 벌어지게 돼요.
예. 네.
그래서 이 문제는 대단히 심각한데 영월군도 전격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자녀에 대한 지원 기준을 3명에서 2명으로 완화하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이제 문화예술이라든가 이런 활동을 통해서 지역에 활력을 넣으려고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영월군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한 저출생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지난 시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문화 영월 아트쇼도 개최가 된다고요?
맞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많은 인구가 줄고 있는 군 지역에서 그 사이에는 정주 인구를 늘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생활 인구 개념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지역에 완전히 이사 와서 살진 않더라도 예를 들면 이제 문화예술을 통해서 영월군은 새로운 활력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문화충전 프로젝트 아트쇼도 이제 개최를 하고 있고 이게 7월 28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네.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을 기대하는 거냐면 관광인구 유입도 있지만 문화예술가들이 예를 들면 사는 건 수도권이나 원주에 살더라도 공방이나 이런 거를 영월에 가질 수가 있겠죠.
네.
작업을 할 때는 또 영월 가서 생활을 할 수도 있고요. 상시적인 생활인구를 늘려서 아까 말씀드린 적어도 근린 서비스가 유지될 수 있는 생활환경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의욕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저는 굉장히 좋은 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군 지역 내에 읍내에 있는 예를 들면 빈집이라든가 낙후한 지역의 건물들을 매입해서 문화공간으로 전환시키고 거기서 굉장히 다양한 체험관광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들을 만들어내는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노력들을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저는 이제 원주에 살고 있지만 원주 시민들 입장에서 주변에 군이 소멸되는 게 무슨 문제냐라고 하는데 대부분 주변 지역 군이 이제 소멸 위기를 겪고 인구가 줄면 시 지역도 경제적으로 많은 충격을 받습니다.
네. 예. 그죠. 영향을 받죠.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이분들이 도시로 유입이 되면 대부분 자영업을 하세요.
네.
경제활동을 해야 되니까.
네.
가뜩이나 자영업이 이제 도시에서 과포화 상태인데 자영업 경쟁이 가속화되고 또 그로 인해서 폐업률도 올라가게 되고 소득이 줄게 되는 그런 문제까지 발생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군 지역이 잘 유지가 되고요. 또 인근에 있는 원주 같은 도시가 있는 좋은 의료 인프라든가 이런 것들이 연결이 돼서 서로 간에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원주시로서도 굉장히 이로운 그런 지역 정책이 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지역이라고 해서 다른 군이라고 해서 나몰라라 할 일이 아니라 이제 떼려야 뗄 수 없는, 네.
맞습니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네.
문제가 다 악순환으로 연결이 되어 돌아가네요.
네. 네.
정주 인구를 정말 늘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관광 유입이라도 좀 활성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강원특별자치도 내 인구 감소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대응 방안이 마련되어야 할지 끝으로 여쭙겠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대응 방안이 있는데 개별 지자체만으로만 접근해서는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그쵸.
그동안에 이제 수도권에서의 기업 유치라든가 관광자원 유치를 얘기했지만 그거는 사실 쉽지 않아요.
예.
왜냐하면 인프라가 있어야 기업이 올 수 있거든요.
네.
우선은 인근에 있는 중심 도시와 연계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주시가 있으면 원주에서 가까운 군 지역이 연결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군 지역의 교육 문제다라고 하면 원주에 5개 대학이 있지 않습니까?
예.
5개 대학과 지역이 협력을 해서 교육 환경을 개선하는 방안, 이런 걸 통해서 지역의 교육 문제를 해결하면 또 젊은 주부들이라든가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 정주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겠죠.
와, 직접 인구 <laughs> 관련 분야에서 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너무 대응 방안을 말씀을 잘 해주셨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도록 하죠. 상지대학교 최혁진 연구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각 8시 46분 앞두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농업인들의 소득 안정을 위해 강원도 농업인 수당 지급을 시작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박다윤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주시가 농업인들의 소득 안정을 위해서 강원도 농업인 수당을 지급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강원도 농업인 수당은 농업인들의 소득 안정을 통해 농촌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공익적 기능 증진을 위해 지난 2021년부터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원주시는 지난 2월부터 3월까지 신청을 받아 원주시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정책심의회를 통해 대상자 총 8,209명을 확정하고 가구별로 지역사랑 선불카드를 지원하는데요.
네.
올해 원주시의 지급 규모는 총 57억 4,630만 원이며 세대당 70만 원의 농업인 수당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원주시 농정과 전윤영 담당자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강원도 농업인 수당은 농업인들의 소득 안정을 통해서 농업과 농촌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농업활동을 통한 환경보존, 농촌 유지 등 농촌의 공익적 기능 증진을 위해 22년 농업인 수당 지원 조례를 제정하고 21년부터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기본법 제4조, 농업경영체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4조, 강원특별자치도 농업인 수당 지원 조례에 근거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24년 원주시 사업량은 8,457명 59억 원이며 도비 60%, 시비 40%로 가구별 연 70만 원의 지역사랑 선물카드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농업인 수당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네, 농업인 수당 지원 대상자는 신청연도 1월 1일 기준 2년 이상 계속해서 강원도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2년 이상 농업 경영체를 등록한 농업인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
단 신청 전전년도 농업 외 종합소득금액이 3,700만 원 이상인 농업인과 또 공무원 및 공공기관 임직원 그리고 그 배우자는 지원이 제외됩니다. 또한 부부는 세대를 분리해서 거주하더라도 한 개 세대만 지원이 됩니다.
이 농업인 수당 신청 방법과 또 기간에 대해서도 알려주실까요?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농업인 수당은 2년 이상 농업 경영체에 등록이 되어 있는 농업인이어야 하는데요.
네.
농업 경영체는 1000m 이상의 농지를 경작하는 농업인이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농업인 수당 신청은 강원도 지침에 따라 해마다 변동이 있지만 보통 2월에서 5월 사이 신청 접수를 받는데요.
아.
참고로 지난 3월까지 수당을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오는 9월 또 추가 신청 접수를 받을 예정입니다. 이어서 원주시 농정과 전윤영 담당자 이야기 들어보시죠.
강원도 농업인 수당 지원을 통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업인들의 소득 안정에 도움을 드리고 지역사랑 선물카드의 사용으로 위축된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원주시 농정과에서는 농업인 수당 지원 이외에도 여성 농업인의 복지 증진 및 지위 향상을 위하여 20세 이상 75세 미만의 1년 이상 농업 경영체에 등록되어 있는 여성 농업인에게 연 20만 원의 복지 바우처 카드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영농 초기 소득이 불안정한 청년 농업인에게는 최대 3년간 월 최대 110만 원의 생활 가계 자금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급되는 농업인 수당이 농업인분들께 보탬이 되길 바라고요. 또 지역사랑 선불카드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이바지가 되면 좋겠네요.
네, 지역사랑 선불카드는 유흥 관련 업종과 대형마트를 제외하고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받으신 수당은 2025년 6월 31일까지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후에는 카드 사용기간이 만료되니 잔액이 발생되지 않도록 서둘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소식도 잘 들었습니다. 박다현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 8시 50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영월군이 예비 귀농 귀촌자를 대상으로 우수농가를 방문하고 농기계 사용법 실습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귀농귀촌 삼도리 학교 7기 교육생을 모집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영월군청 농업축산과 귀농귀촌팀의 박미용 팀장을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팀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예비 귀농 귀촌자를 대상으로 진행하는 삼도리 학교가 7기 교육생 모집을 실시하는데요. 이 삼도리 학교에서 교육생들을 위해 어떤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는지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삼도리 학교 7기는 10월 14일부터 24일까지 열흘간 진행됩니다.
네.
소통을 위한 리더십, 귀농귀촌인을 위한 토지 구입부터 건축에 따른 법률 교육, 또 소통과 갈등 관리 등의 이론 교육과 목공, 용접, 농기계 사용법, 전통 발효 음식 만들기 등의 실습 교육, 선배 귀농인의 성공 사례 공유와 교육생들 간의 소통 시간으로 팜파티를 준비했고, 양봉, 다래, 곤축 사용, 농장 견학 등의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다양한 교육이 준비되어 있네요.
<laughs> 네네.
네, 알찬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프로그램 이름 참 귀엽습니다.
네. <laughs> 네.
삼도리 학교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나요?
네, 무릉도원면 운학일리 삼도리 마을은 박힌 돌, 굴러온 돌, 굴러올 돌, 이 세 개의 삼도리가 행복한 마을 공동체를 이뤄내는 마을인데요. 박힌 돌은 원주민을 의미하고 굴러온 돌은 귀농귀촌인, 굴러올 돌은 예비 귀농귀촌인을 말합니다.
아, 네.
그 마을의 의미를 담아서 여기서 교육받으시는 분들이 갈등 없이 마을 구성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3이 숫자 3의 의미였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박힌 돌, 굴러온 돌.
그런데 네.
<laughs> 너무 와닿게 잘 지어주셨는데 올해로 7기입니다, 벌써.
네네.
네, 삼돌이 학교가 지금까지 몇 명의 수료생을 배출했는지 궁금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수료생들의 반응은 어땠는지도 알려주시죠.
네. 네. 삼돌이 학교는 2021년 10월 6일 개강하여 처음 21명의 수료생을 배출했고, 현재 6기까지 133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해당 교육을 토대로 영월군에 귀농귀촌하신 분들도 계시고, 타 지역에서 농업 창업을 이뤄내신 분들도 계십니다. 기수별로 끈끈하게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어서 귀농귀촌에 대한 정보도 서로 공유하고 있고, 또 마을 이장님께서 특별히 애정을 많이 가지고 계셔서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삼돌이 학교 기수가 끝날 때마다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되는데, 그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농업인의 성공 사례를 통해서 어떤 방법이 실패를 줄일 수 있는지 충분히 알 수 있었고, 전문 교육기관보다는 마을 주민들이 운영하는 곳이라 마을의 정서가 녹아 있어서 조금 편안했다는 말씀과 아침, 저녁, 점심을 다 마을에서 준비해 주시는데 부녀회원들께서 너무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멀게만 느껴졌던 귀농귀촌이 조금은 가까워졌다는 긍정적 평가가 많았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시면 참 뿌듯하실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영월에 그럼 귀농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어떤 과수나 작물을 재배하게 되시나요?
귀농하시는 분 가운데서는 과수작물은 아무래도 영월의 대표 작물인 포도와 사과를 주로 재배하고 계시고요. 네, 시설하우스는 딸기와 토마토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월이 이제 배추 주산지다 보니까 겨울철 절임 배추를 가공하시는 귀농인도 있고, 아직 특별하게 기술 연수를 하지 못하신 분들은 콩이나 옥수수 같은 일반 작목으로 귀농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귀농 귀촌을 희망하시는 청취자분들 분명 계실 것 같아요.
네네.
이런 분들께 이제 좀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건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먼저 계획 없이 무작정 시골에 대한 동경으로 귀농귀촌 하시는 거는 피하셔야 됩니다.
네.
네네. 실패하지 않으시려면 충분한 기간을 가지고 지역에 대한 정보 수집, 농가 체험, 영농 체험 등을 가지시고 가족분들과 충분히 의논하신 후에 특히 배우자의 지지가 귀농 생활에 굉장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한 의논을 하시고 또 작목을 선택할 때는 자신의 여건과 적성, 자본 능력, 기술 수준 등을 고려해서 적합한 작물을 신중히 선택해야 하고 기술 없이 처음부터 너무 대규모로 시작하시는 것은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성공한 귀농귀촌 멘토를 만나서 기술과 마을 정착에 도움을 받으셔야 되고, 농작물을 수확할 때 최소 6개월, 과수 같은 경우는 4에서 6년 정도의 기간이 걸립니다. 여유 자금을 가지고 합리적으로 치밀하게 영농계획을 수립하셔서 귀농귀촌을 실행하셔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귀농귀촌 삼돌이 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귀농귀촌 생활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인지 끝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자연의 사계절을 온전히 느낄 수 있고, 또 단독주택에서 텃밭 가꾸기나 또 시골의 정서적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전원 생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웃과 텃밭 작물도 나누고 음식도 나누는 정겨움이 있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주말에 농사를 짓는데 오늘의 정보가 또 도움이 되네요.
네. <laughs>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월군청 농업축산과 귀농귀촌팀의 박미용 팀장과 이야기 나눴고요. 6월 20일 목요일에 전해드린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 다시 찾아뵙죠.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